비가 오는데 이게 습하니까 아주 그냥 맞네. 내일 휴가가?
네.
어, 리젝. 면도 있네. 짬뽕 밥인데. 쩍, 쩍. 허이요, 허이요, 허이요. 음. 뭐라고 맛으로 이게 막 표현하기는 참 어렵지만 맛있어.
그래서 제주도 갔거든.
너 비자 발급했어, 제주도? 경찰했지?
테트리야.
아, 저번 제주도 갔을 때 레이 렌트 했거든. 근데 거기 직원이 나한테 차 주면서 나- 웃더라고. 등치는 이만한 사람이 레이 타니까.
해녀 체험 이런 것도 해보시죠.
어?
태풍 온다잖아.
아니, 물속에 들어갔다 못 나올 수도 있어.
우도를 헤엄쳐도 갈 수 있어요. 아니에요.
제주도 간 김에 그거 하고 와. 철인 삼 종 경기.
제주시에서 서귀포시까지 <laughs> 달리기로 갔다가 우도 저기 수영으로 찍고 자전거 타고 돌아오기.
야, 루.
이 뭔 개소리야!
잘 먹었습니다.